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, 유월 달에 우리 거할남 회원님들과 투어를 갔던 영상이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서울로 복귀하는 과정의 영상 아, 또 편집을 해서 보여드립니다. 어, 일단 특별한 뭐 이벤트는 없었고요. 아마 제 예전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. 아, 고성까지 가는 동안에도 비를 꽤 많이 맞았고, 고성에서 처음 에, 서울로 출발하는 길에도 비를 엄청나게 맞았죠. 하지만 지금 영상만 보면 아, 비는 무슨 비냐, 아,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인제 쪽에서 비가 그치고 에, 홍천 쪽으로 오면서부터는 아, 땅도 완전히 말라 있고 비가 오지 않아서 우비를 다 벗고 아, 영, 주행을 하는 모습입니다. 어, 정말 이 정도로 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비가 왔는데 점점 서울에 가까워질수록 비가 안 오고 땅도 잘 말라 있어서 굉장히 뭐 기분은 상쾌했습니다. 그렇지만 날씨가 또 언제 변할지 몰라서 조금 긴장하면서 왔던 것 같아요. 다행히 이제 비는 오지 않았고요. 안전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. 아, 역시 뭐 장거리를 하다 보면 중간에 휴식이 굉장히 중요한데, 아, 마지막 이제 서울까지 들어오기 전에 항상 우리가 이제 쉬는 장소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방향으로 가실 분들은 또 헤어지는 바로 그 장소죠. 백운봉 휴게소에 도착을 하는 모습입니다. 아, 다음 영상이 유월 투어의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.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